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백송의 부장검사 출신 변호사 안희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예나 지금이나 계속 문제되고 있는 음주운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주운전으로 처벌받는 기준 수치가 어떻게 되나요?
음주운전 수치는 혈중 알코올 농도로 판단합니다. 음주운전으로 처벌되는 기준은 0.03%입니다. 성인 남성 기준으로 소주 한 잔 또는 맥주 한 캔이라고도 하는데, 같은 양의 술을 마셔도 사람에 따라 혈중 알코올 농도는 다르기 때문에 술을 조금이라도 마셨으면 운전을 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수치가 올라가면 가중처벌되는데 그 기준은 0.08%와 0.2%입니다. 0.08%가 안 되면 최대 징역 1년 이하 또는 벌금 500만 원 이하가 되지만, 0.08%가 넘으면 징역 2년 또는 벌금 1,000만 원까지 처벌받을 수도 있고, 0.2%가 넘으면 징역 5년 또는 벌금 2천만 원까지 처벌될 수도 있습니다.
면허 정지와 취소는 어떤 경우에 내려지나요?
면허 취소는 0.08% 이상이거나 측정 거부한 경우, 음주운전으로 인사사고가 난 경우 등 이루어집니다. 0.08% 미만의 음주운전의 경우에도 벌점 100점이 부과되기 때문에 면허 정지가 됩니다. 그 면허 취소의 경우에 운전이 생계를 유지하는 수단이거나 모범운전자의 경우에는 행정심판 등을 통해서 감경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0.1%를 초과하면 이마저도 감경될 수는 없습니다.
음주 전력이 한 번이라도 있으면 가중처벌되나요?
네, 음주 삼진아웃 제도가 있었는데 세칭 윤창호법이 만들어져 음주 투아웃 제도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한 번이라도 음주 전력이 있으면 가중 처벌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헌법재판소는 10년 이상 전에 발생했던 음주운전을 가중처벌의 근거로 삼는 것을 부당하다고 보아 위헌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로교통법이 개정되어 2023년 4월 4일부터 시행되었는데, 벌금 이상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확정된 날을 기준으로 10년 내에 다시 음주운전이나 측정 거부를 한 경우에만 가중처벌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결국 음주운전 재범에서 과거 음주운전 범위는 10년으로 좁히면서 처벌은 강화되었는데, 과거 최고 형량이 징역 5년 및 벌금 2천만 원에서 징역 6년 및 벌금 3천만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음주 시간이 지나서 0.03% 이하가 되면 처벌 안 받을 수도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음주 사고 후 시간이 경과한 경우 음주운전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를 역산하여 계산하는 위드마크 공식을 적용합니다. 그 스웨덴의 생리학자인 위드마크라는 사람이 창안한 방식인데요. 우리도 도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별, 체중, 섭취한 알코올 양 등을 이용해서 음주운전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음주 종료 후 30분에서 90분까지 상승하다가 그 이후에 완만하게 감소합니다. 상승 구간에서는 추정이 어렵고 하강 구간에서는 시간당 0.008%에서 0.03% 비율로 감소한다고 보는데, 그중 운전자에게 유리한 수치를 적용합니다. 예를 들면 저녁 9시경까지 술을 마신 후 다음날 새벽 2시에 음주운전으로 집으로 돌아와 잠을 자고 있는데, 경찰이 신고를 받고 와서 아침 7시경 음주 측정을 해서 0.02%가 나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0.02%는 처벌되지 않는 수치라 괜찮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음주운전 당시인 2시경에는 7시경 측정 시보다는 음주 수치가 높을 것입니다. 이때는 하강 구간이므로 피고인에게 제일 유리한 시간당 0.008%를 적용해서 5시간을 곱하면 0.04%가 되고, 이를 실제 수치 0.02%에 더해서 0.06%가 되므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다만 실제 사안에서는 변수가 많으므로 위드마크 공식이 적용되어서 음주 수치가 결정된 경우에는 반드시 변호사의 도움을 받기를 권해드립니다.
에어컨을 켜놓고 잠만 자도 음주운전이 되나요?
아닙니다. 실제 차량이 이동하는 경우만 처벌됩니다. 시동을 켜고 가속 페달을 밟았다고 하더라도 자동차가 움직이지 않은 경우에는 음주운전의 위험성이 현실화되지 않았다고 무죄가 선고된 사례도 있습니다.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주차장에서 음주운전한 경우입니다. 예전에는 주차장은 도로가 아니므로 처벌되지 않았는데요. 도로교통법이 개정되면서 주차장에서 음주운전해도 처벌됩니다. 예를 들면 대리운전 기사님이 집 근처까지 운전해서 두고 간 경우에 차주가 직접 주차를 하다가 사고를 내었다면 당연히 음주운전으로 처벌됩니다. 지금까지 음주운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좋은 해결책은 음주운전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만 법적으로 처벌받을 위기에 빠졌다면 변호사를 찾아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생각하지도 못한 해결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법무법인 백송의 안희준 변호사였습니다.